랄랄라랄랄랄랄랄랄라. 으, 나도 이젠 DSLR 슈터라고. 고민 고민하다가 살포시 지르고만 예. 고민만 두 달 십이 일 네 시간 삼십이 분 만에 지른 예. 알파 이백. 가만가만 살펴보니 일단 손떨림 방지 기능이 본체에 내장돼 있고 배터리가 짱 오래가니까. 소지섭.
작가주의 알파.
여기는 청담동, 화려함 속에서도 절제미가 있다는 서울 속의 또 다른 서울이라고도 말하는 곳.
다나 안녕. 안녕.
단짝 그녀, 다나와의 나들이 시간. 오늘의 컨셉은 청담동, 그리고 낯선 두 여자.
낯선 두 여자, 낯선
낯선 두 여자, 두 여자, 낯선 두 여자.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DSLR 알파 이백의 첫 출사지로 정한 청담동의 한 카페. 막과 향이 듬뿍 묻어나는 와플과 아이스크림의 아름다운 조화. 사진에 담아두려고 했는데 슬쩍 어두운 조명 때문인지 플래시가 자동 팝업. 아, 쑥스러워. 그렇다면 아이에스오를 높이는 방법이 있지? 아이에스오를 삼천이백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커버할 수 있겠지. 그럼 노출값이랑 셔터 속도를 똑같이 두고 한 비교해봐. 어, 언니랑 형부가 민수 사진은 언제 찍어놨지? 아, 귀여워. 어제 좀 일찍 잤더니 그 사이 찍었나 보네. 내가 열심히 연마해서 더 이쁘게 찍어줘야지.
나이 있으신데 멋있다, 그잖아.
아, 우와, 이쁘다.
어, 어, 여기서 디자인한 건가 봐.
보지 마, 보지 마.
어.
시력 나빠져. 가자.
아, 진짜? 조금만 더 보면 안 돼?
가자, 가자. 안 돼, 안 돼. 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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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허, 이 정도 날씨에는 셔터를 누를 때마다 작품이 나오기 마련인데. 음, 그만큼 역광이 훼방놓네. 아, 나 이거 참. 까이꺼 디알오로 해결해 봅시다. 자, 표준 모드로 한 방. 음, 효과는 있으나 그럭저럭 하오니. 그럼 어드밴스드 모드로 한 방? 오케이, 오케이. 음. 반짝 그녀, 다나가 이쁜 포즈 취하라길래 오만 가지 남사스런 행위를 해댔건만 다행인지 불행인지 사진이 죄다 흔들렸다. 잠깐, 그런 의미에서 다시 한번 주요 기능을 살펴봐야겠군.
아, 말로만 듣던 청담동. 겨울이라 그런지 해도 빨리 지고 벌써 어둑어둑해진 저녁 일곱 시. 다나와 만난 게 두 시쯤이니까 아유, 많이도 찍었네. 벌써 삼백 장을 넘게 찍었어? 배터리는 음, 아직 충분해. 거의 풀 충전해서 그런지 넉넉하구나. <laughs> 할렐루야. 뭐 DSLR을 좀 한다는 사람들은 용도에 맞는 각종 렌즈도 구입하고 세로 그립까지도 지르지만, 하하, 난 아직 아마추어 슈터 아닌가? 때이른 득템은 활을 부르는 법. 열심히 연습해야지. 사랑하는 민수야, 이모를 기대해라. <laughs> 어떡해. <laughs>